네, 저는 티큐큐큐의 미친놈입니다. 자, 왜 이렇게 위험하게 티큐큐큐를 매수하시나요? 라는 질문을 다시 한번 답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제 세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를 보시면 보통 역사적인 폭락 차트를 중심으로 설명을 하시거든요. 뭐 닷컴 버블이나 뭐 금융위기라든지. 자, 그런 그래프를 보면 아, 이건 하면 안 되는 종목이다 라고 느끼는 게 정상입니다. 저도 그랬어요. 근데 문제는 그 차트에는 내용이 절반만 담겨 있다라는 거예요. 자, 폭락은 분명 위험합니다. 당연하죠. 근데 누군가에는 그게 기회이기도 합니다. 왜냐면 티큐큐큐가 추종하는 그런 기업들을 보면 테마주나 잡주가 아니라 우리 나스닥 기반이죠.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나 엔비디아 같은 기술주의 집합체입니다. 앞으로 에스앤피 오백을 끌어갈 존재가 누구냐라고 묻는다면 결국 기술주일 겁니다. 어느 영역에서도 에이아이는 접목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걸 세 배로 압축해 놓은 상품이 티큐큐큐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걸 무조건 나쁘다라고 볼 이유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문제는요, 종목이 아닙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전략이 없을 때가 문제가 되겠죠. 자, 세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를 만약에 큰 돈으로 거치식으로 한 번에 박아버리면 어떻게 될까를 고민해 보시면 일일 변동성 때문에 목표가가 점점 멀어지는 느낌, 그리고 계속 내 주가가 내려가는 느낌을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그럼 이제 이거 사기 아니냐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죠. 근데 그건 그냥 티큐큐큐가 가지고 있는 구조의 문제인 거지 종목의 문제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매 영상에서 똑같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현금 보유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최소 삼십 퍼센트, 가능하다면 오십 퍼센트 달러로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내가 만약에 티큐큐큐를 삼천만 원 매수하고 싶다 그러면 현금이 삼천만 원이 따로 존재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왜냐면 내려갈 때 생각보다 훨씬 깊게 내려가거든요. 근데 그때 현금이 있으면 너무 좋은 추가 매수 기회가 되는 거고, 현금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티큐큐큐를 처음 매수하실 때는 큰 돈을 넣으시면 안 됩니다. 소수점 매수로 정찰병부터 보내셔야 돼요. 그리고 거기서 주가가 슬슬 빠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현금을 활용해서 물량을 싣는 겁니다. 이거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떨어지는 게 정상입니다. 그래서 현금을 보유하고 추가 매수를 들어가는 거겠죠. 자, 만약에 레버리지 이티에프 투자가 아직도 무섭다고 한다면 큐엘디부터 시작하셔도 괜찮습니다. 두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입니다. 큐엘디를 소수점으로 매수를 진행을 하시다가 퍼센트의 기준이 잡히면 티큐큐큐로 옮겨도 괜찮습니다. 물론 당연히 매수 타이밍을 계산하는 건 큐큐큐 일 배수를 기준으로, 전고점을 기준으로 판단하는 게 가장 좋지만, 만약에 주식 투자를 잘 모르는데 제 영상을 보고 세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에 관심을 가지게 되셨다면 천천히 나눠서 진행하시면 그렇게 큰 리스크는 없을 겁니다.
그리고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티큐큐큐가 배당도 꽤 나옵니다. 수량을 충분히 모아두시면 분기 배당도 제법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걸 도박 상품이라고 부르기보다는 성장형 배당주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물론 미친 소린 거 알고 있는데 투자해보시면 또 달라요. 그리고 나스닥의 반등, 뭐 연일 이어지는 상승의 힘을 한번 경험해 보시면 티큐큐큐에서 빠져나오기가 어렵습니다. 아주 매력적인 종목이에요. 특히 반등할 때 힘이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그 맛에 어, 투자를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투자를 안 하시는 분들이 위험하다라고 하는데 투자를 해보신 분들은 또는 그 하락을 극복해 보신 분들은 보상을 크게 받는 어, 경험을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누구나 판단은 다르게 하지만 저는 어, 충분히 티큐큐큐에 미칠 이유가 여러 가지가 존재한다라고 생각합니다.